우리 주변에 공기처럼 당연히 존재하는 바람. 선선한 바람은 그 자체로도 기분이 좋아지게 만들지만 여름의 태풍이나 겨울의 칼바람처럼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는 바람도 있습니다. 이런 바람들이 대체 어째서 존재하는 걸까요? 공기의 흐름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는 흐름, 다른 하나는 수직 방향으로 이동하는 흐름입니다. 이 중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는 흐름을 바람, 수직 방향으로 이동하는 흐름을 기류라고 합니다. 모든 바람은 기압차 때문에 발생합니다. 기압차란 특정한 두 지점 사이의 대기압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기압은 대기에 누르는 힘으로 지상에 살고 있는 우리는 평균 천십삼 헥토파스칼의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헥토파스칼이란 압력의 단위로 헥토는 백을 의미하고 파스칼은 일 제곱미터당 일 뉴턴의 힘이 가해지는 압력을 의미합니다. 지구상에서 일 뉴턴의 무게에 해당하는 질량은 약 영 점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대기압은 총 약 십 톤의 무게로 땅을 짓누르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이는 어디까지나 평균일 뿐 실제로는 일기도에서 볼 수 있듯이 고기압, 저기압 등이 존재하기 때문에 압력은 계속 변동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은 상대적으로 힘이 강한 고기압에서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저기압으로 대기를 가속하게 됩니다. 기압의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지표면이 완벽하게 균일하고 매끈한 구형이 아닌 불균일하고 울퉁불퉁한 표면이기 때문인데, 이로 인하여 태양 복사 에너지가 고르지 않게 입사하여 특정 지역은 강하게 가열하고 특정 지역은 약하게 가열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편차는 집 근처 아스팔트 도로와 화단 사이 같은 아주 작은 규모에서부터 대륙과 바다 수준의 행성 전체 규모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하게 나타나지만 규모가 클수록 날씨에 미치는 영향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듯 우리나라는 여름철 남동 계절풍이, 겨울철 북서 계절풍이 주로 불고 있습니다. 여름철 남동 계절풍이 부는 이유는 강한 태양 복사 에너지가 대륙과 해양 중 비열이 작은 대륙을 더 빨리 가열하여 저압역을 만들어내고, 천천히 가열되어 상대적으로 덜 뜨거운 태평양에서는 공기가 가라앉으면서 고기압을 만들어내어 둘 사이에 기압차가 생겨 남동쪽에 위치한 북태평양 고기압에서 우리나라 방향으로 덥고 습한 공기를 밀어 올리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겨울철 북서 계절풍이 부는 이유는 비열이 작은 대륙이 순식간에 식어버리면서 거대한 시베리아 고기압을 형성하고 천천히 냉각되어 상대적으로 덜 차가운 태평양에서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완전히 오그라들면서 여름과는 반대의 기압차가 생겨 북서쪽에 위치한 시베리아 고기압에서 우리나라 방향으로 차고 건조한 공기를 밀어내리는 것입니다. 행성 전체 규모에서 보면 가장 강하게 가열이 되는 적도에서 상승하여 가장 빠르게 냉각이 되는 극지방으로 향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때 아주 신기한 현상이 발생하는데 지구 자전의 효과로 인해서 적도에서 극으로 흐름이 한 번에 유지되지 못하고 중간에 하나의 흐름이 더 생긴다는 것입니다.
바람은 이외에도 지형, 도시, 인간 활동 등 아주 많은 변수에 의하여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작은 규모로 갈수록 더욱 복잡한 형상을 보입니다. 건물 사이에서 부는 바람인 건물풍, 뜨거운 운동장이나 도로에서 부는 더스트 데빌 등이 아주 작은 규모의 바람에 속합니다. 이렇게 바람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바람은 대기 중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당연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잊고 살아가지만 지구 전체의 열 균형을 맞춰주고 대기의 온도를 안정화하여 생명체가 살기에 적합한 환경을 구성하는 데 기여한다는 사실이 참 놀랍습니다. 감사합니다. Weather Note였습니다.